자, 여러분 예배 시작할 시간입니다. 자, 모두 자리에 참석해 주시고 핸드폰은 뒤로 제출할까요, 우리?
핸드폰 뒤로 낼까요?
네, 여러분 핸드폰은
전화.
뒤로 제출해주면 좋겠고 찬양팀 왜 숨어 있어요?
이 분만 해줘.
빨리 나와요. 왜 숨어 있어요?
응?
찬양팀 빨리 서주세요.
가자.
네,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어, 찬양을 하기 앞서서 광고할 게 있습니다. 어, 올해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죠. 우리 그래서 찬양팀도 새로 모집합니다. 와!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고백하고 싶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우리 반 선생님 또는 우리 찬양 선생님, 김연주 선생님 또는 저에게 또 오셔서 어, 선생님 저 찬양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첫 번째 찬양은 축복 찬양 할 건데 어, 이 시간 너의 마음속에 라는 찬양을 부를 거예요. 어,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새로운 한 해가 찾아왔는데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서 정말 그 부푼 기대와 정말 많은 어, 것들이 좀 새롭게 다짐을 하고 생겨날 때인 것 같은데 어, 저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 시간 하나님 저에게 주님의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라고 우리 다 같이 찬양할게요. 마음에 손을 얹고 같이 찬양할게요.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우리 처음부터 불러볼게요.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득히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어, 네, 우리 선생님이 보니까 우리 앞에서 우리 지호, 지호가 열심히 불러줬어요. 그래서 지호 무슨 반이죠? 아직 몰라요. 근데 글자가 안 보여요. 화평반? 아니요? 아, 아 그렇구나. 지호, 지호가 지호에 오십 점 주세요.
네, 지호반에 오십 점. 그 다음에 우리 저기 뒤에, 원래 뒤에 제일 뒤에 있으면 찬양을 잘 안 하기 쉬운데 제일 뒤에 우리 나유리가 열심히 따라해줬어요. 네, 그래서 나유리가 있는 반에도 오십 점. 우와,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서연이가 음, 오랜만에 또 이렇게 열심히 불러줬어요. 그래서 서연이가 있는 반에도 오십 점. 그 다음에 뒤에서 예준이가 예, 아이 컨택을 하면서 잘 불러줬는데 어, 예준이가 있는 반에도 오십 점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두 번째 찬양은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사랑과 사랑을 우리가 함께 불러볼 건데 어, 우리 친구들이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흘러가는 그 여러분들의 길 위에 하나님의 사랑이 어, 가득했으면 좋겠고, 이 사랑으로 인해서 정말 아, 내 마음에 다 담기지 않는 그런 사랑을 이번 올 한 해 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이 마음을 하나님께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저 우리도 하나님께 너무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우리 박수 치면서 일어서서 찬양해 봅시다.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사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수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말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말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어, 우리 앞에서 서윤이랑 하진이가 네. <laughs> 어, 선생님 얼굴 보면서 해줬는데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도 네, 모르겠어요. 어쨌든 오십 점씩 주시고 우리 선우 선우도 신나게 박수 치면서 이렇게 해줬는데 선우 반에도 <laughs> 오십 점 이렇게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우리 어, 마지막은 뭐였지? 아, 또 있죠. 우리 원래 세 곡 하잖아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할 건데 이거는 우리 새벽 기도 특송으로 함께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이 시간 저희를 만나주세요. 저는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라는 마음으로 같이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그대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찬양팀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기도손 눈을 감고 사도신경 우리 같이 해볼게요. 자, 여러분 선생님과 아, 눈이 마주치면 안 됩니다. 눈을 감아주시고 마음으로 예수님을 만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 첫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주님 또 특별히 삼 학년 친구들이 사 학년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도 오 학년, 육 학년으로 한 학년씩 한 학년씩 올라갑니다. 주님, 올 한 해에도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심을 믿고 나아가오니 우리 아이들의 마음과 생각과 건강과 모든 것들을 하나님 보살펴 주시고 자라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은 베드로후서랑 누가복음 두 군데 성경이에요. 우리 베드로후서만 찾고 누가복음은 앞에 보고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합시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목사님이 읽고 우리 누가복음 마지막 사십오 절, 누가복음 마지막 사십오 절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읽을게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못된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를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사십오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아멘.
자, 여기에 있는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데, 자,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어야 한다라고 하잖아요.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
힘들 때, 힘들 때 예수님.
잘, 어?
행동.
행동, 믿음,
구원?
이게 뭐야?
성경책.
성경책, 성경 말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로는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뭐 기도를 하고 성경 말씀을 보고 기도, 어, 그러한 것들이 있다라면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것들도 있어요. 눈에 잘 띄지 않는 것. 지금은 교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이 표시가 나지만 우리가 바깥에 이제 교회 밖을 나가면 우리가 말을 하거나 생각을 하거나 아까 누가 행동이라고 했는데 행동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지 잘 믿지 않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러한 것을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성품이라고 이야기, 이야기해요. 좀 쉽게 말하면 성격, 성격? 성격이라고 말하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이 당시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뭐 지금도 마찬가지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약간 유혹하는 사람들이 이 시대 때 많이 있었거든요. 여기 보면 어 이제 잘, 잘못된 것을 가르, 가르치고 그리고 그 잘못된 것을 따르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 중 베드로, 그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편지를 써요. 편지를 쓰면서 이런 것에 너희가 미혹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잘 믿어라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을 닮아감으로 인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오늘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 안에서 아까 베드로후서 후서, 후서에 뭐라고 적혀있죠? 믿음에 뭘 더하고? 믿음에 그치 덕을 더하고 덕에 지식을, 지식에 절제를, 절제에 인내, 인내에 경건을, 경건에 너희들이 제일 못하는 거야. 경건해? 어, 형제 우애. 어, 형제 우애를 더하고 그 다음에도 너희가 잘 못하는 거. 형제 우애 뭘 더하라고? 사랑. 어. 형제 우애와 사랑을 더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그걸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인지 잘 믿지 않는 사람인지를 나타낼 수 있는데, 그런데 그 시작이 되는 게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믿음에서부터 이러한 것들이 점점 점점 더해지고 올라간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이 우리 친구들이 지금 현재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어져요. 내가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인지 잘 믿지 않는 사람인지. 왜? 지금 이 나무랑 똑같은 거지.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그리고 친구들과 선생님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배워가고 예수님을 배워가면서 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은 듣게 되는 거지. 듣게 되는 거고 조금 더 자라나면 그걸 깨닫게 되고 지금도 깨닫기를 축복하지만 깨닫게 되어지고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렇게 가면서 우리 친구들이 좋은 열매가 되어서 이렇게 좋은 열매를 맺음으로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인 것을 우리가 나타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우리가 제일 먼저 시작해야 할 것이 이 믿음이에요. 예수님을 잘 믿는 믿음. 믿음에서부터 시작해서 덕이 뭐지? 덕이 뭔지 알아요? 응? 도덕. 뭐 조금 쉽게 말하면 착한 거. 착한 것을 더하고 그리고 지식을 더하고 절제를 더하고 이러한 것을 더해 나아가라고 해요. 이렇게 더해 나아가면 마침내 우리의 모습이 예수님의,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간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면 단계가 있어요. 그쵸? 계단이 있어요. 한 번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목사님이 늘 얘기하잖아요. 제발 이렇게 막 싸우지 말고 때리지 말고 욕하지 말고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하는데 늘 하잖아.
그치? 늘 하잖아. 올해도, 올해도 늘 할 거라고 목사님은 굳게 믿고 있고, 어, 굳게 믿고 있지만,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점점 점점 바뀌어 갈 거라는 것 또한 믿고 있어요. 지금은 그렇지만 점점 점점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 가, 가게 되고, 그리고 그 성품을 가지게 될 것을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일 년 동안 어떤 말씀을 살펴볼 거, 볼 거냐면, 우리가 오늘 처음에 봤던 것처럼 하나님의 성품에 관한 말씀들을 일 년 동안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뭐, 뭐 신실함, 진실, 의의, 선함, 사랑, 긍휼, 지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워 나아가고 그리고 알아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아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닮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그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부탁하는 것은 어, 지금 예배의 태도가 <laughs> 어, 진짜 좋네. 어, 이게 과연 몇 개월이 갈지는 목사님이 예상하지 못하겠지만, 어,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씩 반을 다 바꿔야 되나, 선생님이랑. <laughs> 어, 어, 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조금씩 배워가고 알아가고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서 어, 여기에서뿐만 아니라 바깥에서도 하나님을 닮은 사람처럼 말을 하고 행동을 하고 그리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께 칭찬받고 축복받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 거예요. <laughs> 오늘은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야 하기 때문에, 자, 우리 기도할 건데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성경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는 하나님한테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주셔서, 하나님을 닮게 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 어, 겉모습뿐만 아니라 내가 말하는 거, 생각하는 거, 행동하는 거, 그 모든 것까지 하나님을 닮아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복들을 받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심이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을 닮은 사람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아버지, 믿음에서부터 시작하여 사랑에까지 아버지 더하고 이르는 우리 초등부 친구 되기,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단번에 되지는 않지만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자라게, 자라나게 하시고 주님 아버지 이끌어 주시듯이 우리 아이들의 키가 자라나듯이 생각이 자라나고 신앙이 자라나고 믿음이 자라나서 주님 아버지, 말과 행동과 생각들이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칭찬받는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 기도하면 우리 따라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를 하나님 닮게 지어주셔서
나를 하나님 닮게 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까지도
하나님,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까지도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학교와 집에서도
학교와 집에서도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는 잘 못하지만
하나님, 나는 잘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나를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게,
나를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게,
자라날 수 있게
자라날 수 있게 이끌어주세요.
이끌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준비한 헌금 드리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또 예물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 기뻐 받아주시고 또 신년을 감사하며 또 십일조를 구별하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구별하여 드린 예물을 또한 기뻐 받아주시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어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세상 속에서 다른 이들에게 빛과 소금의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귀한 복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하고 목사님 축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교통 충만 역사하심의 은혜가 오늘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로 다짐하고 소망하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